Holiness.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해본 경험이 있나요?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희생해서라도 다른 이를 도와주는 사람. 심지어는 내 목숨까지 내어주며 세상을 위해 힘쓰는 분들이 있죠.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Holiness. 여러분은 성인하면 어떤 뜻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른? 아니면 본받을 사람? 두 가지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할 성인은 교회에서 일정한 의식에 의하여 성덕이 뛰어난 사람으로 선포한 사람이랍니다. 제가 Holiness 마지막 방송에 소개해드릴 성인은 바로 성녀 마더 데레사입니다. 마지막 방송인 만큼 여러분께서 더 잘 아실 만한 분을 모셔왔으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성녀 마더 데레사는 어려서부터 유복한 가정에서 신심 깊은 어머니로부터 철저히 신앙교육을 받았어요. 그녀는 9살 때 건축업자였던 아버지를 갑자기 여의는 아픔을 겪기도 했지만 소녀 시절부터 성인전과 선교사들의 이야기에 특별한 관심을 가졌답니다. 18세 되던 1928년 어느 날 그녀는 기도 중에 평소 선교에 대해 갖고 있던 관심이 자신을 수도성소로 부르고 있음을 깨달았죠. 그래서 예수회원인 본당 신부의 지도와 도움을 받아 그해 11월 29일 인도의 콜카타에서 전교 중인 아일랜드 더블린의 로레토 수녀회에 입회하였습니다.
그녀는 더블린에서 집중적으로 영어를 공부한 후 1929년 인도에 도착하여 히말라야 산맥 근처에 있는 다르질링에서 수련기를 시작했어요. 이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와서 이야기해드릴게요.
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 지금도 난 기억합니다. 사랑한단 말 못하고 애태우던 그날들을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 철없었던 지난 날에 아름답던 그 밤들을 아직도 난 사랑합니다. 철없던 사람아, 그대는 나의 모든 것을 앗으려 하나 무정한 사람아, 수줍어서 말 못했나, 내가 싫어 말 안 했나, 지금도 난 알 수 없어요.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나에게로 와주오 그대여, 난 기다립니다. 무정한 사람아, 이 밤도 나의 모든 것을 앗으려 하나 철없던 사람아, 오늘 밤 또 내일 밤도 그리고 그 다음 밤도 영원히 난 기다립니다.
데레사 수녀는 7년간 로레토 수녀회가 운영하는 콜카타의 성모 여자고등학교에서 지리와 역사를 가르쳤습니다. 1937년 5월 24일 그녀는 종신서원을 했고 1944년에는 그 학교의 교장이 되었죠. 1946년 9월 10일 연례 피정 참석자 다르질링으로 가는 기차 속에서 데레사 수녀는 그녀 스스로 후에 부르심 속의 부르심이라 묘사한 놀라운 체험을 했답니다. 그녀는 수도회를 떠나 가난한 사람들 속에 살며 그들에게 봉사해야 한다는 소명을 들은 것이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그녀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교황청의 특별한 허락을 받아 1948년 수도회 밖에서 수도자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서구식 수녀복장이 아닌 인도 여성들이 평상복으로 입는 사리를 수도복으로 택한 그녀는 우선 성가정병원에서 속성으로 기초간호학을 이수한 후 콜카타의 빈민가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1970년 이후 마더 데레사는 알코올 중독자와 마약 중독자들을 치료하고 사회복귀를 돕는 치료센터를 여러 곳에 열었습니다. 또한 나환자병원과 나환자들을 위한 재활 및 사회복귀 시설을 운영하고 버려진 아이들을 위한 보호시설과 죽어가는 사람들의 집, 그리고 결핵 환자들과 영양실조 걸린 이들을 위한 치료소 및 요양소들도 설치했죠. 1980년대에 들어서는 에이즈 환자들을 위한 활동도 시작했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마더 데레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실 마더 데레사는 노벨 평화상도 받으셨는데요. 역시 본받을 점이 많은 분이죠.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내가 만약 마더 데레사였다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을까 떠올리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Holiness 시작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목요일 보도정규 방송 Holiness는 이번 방송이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더 많은 성인을 알려드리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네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너무 슬퍼하지는 마시고 저희는 2학기에 새로운 보도정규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모두 잠시만 안녕. 지금까지 Holiness 제작의 박채윤, 연출기술의 이소은, 진행의 박주은이었습니다.